어, 뭐야. 레벨 7 이터널 드림랜드? 아, 여기를 통해서 이제 갈 수 있게 되는 건가? 벌써? 저걸 맞추라고. 오, 야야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laughs> 야. 이거 타이밍을 맞추는 게 아닌가? 오케이. 근데 저것만 보면 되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마지막 하나 더 있으려나? 느낌이? 그럴 것 같죠. 오호. 오케이. 그리고 아야. 어차피 날라가도 이거는 맞고 떨어지는 각이었기 때문에. 오케이. 이제 저기 두 개만 남았죠. 두 개 중 가운데다가 넣고. 오케이. 이제 저거 하나. 오케이. 끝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끝난 것 같은데. 뭐 왜 줄어들어? 뭐야, 나만 보내는 거야? 커피만 보내는 거야? 아니 다른 얘들은. 저 친구 뭐야? <laughs> 손 들고 있는데? 되게 귀엽다.
여기서 주겠죠, 그러면? 아니네. 여기서 주나? 아이고, 고맙습니다. 근데 나 피가 없는데? 이거 써야지. 왜냐면 스파크가 다 주나? 다는 아니에요. 쏘기도 좋고 근접 공격도 좋고 그런 것 같아가지고 스파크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날개. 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야, 그냥 또 한번 죽고 다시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지럽네 이거. 오케이. 일단 저 친구 먼저 잡았고. 뭐야 뭐야 뭐야, 왜 날라가? 아! 오, 뭐야, 이렇게 도온다고? 오, 패턴이 어지럽네 이번 패턴. 오케이. 어떻게든 이번 패턴 넘어갔고 다시 또 넘어가겠죠. 오, 이번 더 빡세졌네. 뭐야 이거는. 으. 오, 예, 예. 잘 피한 것 같죠? 오케이. 이번에도 잘 넘어갔고. 오호라. 오, 얘 잘 피해야 되는데? 뭐야? 그냥 이렇게 위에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네요. 오오오. 오, 무서워라잉. 야, 내 스파크 어디 갔어?
아! 안 맞았어. 뭐 어디다가 발사했는데? 어딘데? 오, 예. 아, 이거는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죽고 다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죠? 피가 너무 없었어. 스파크 좋아 보인다. 스파크. 빨리 내놔. 스파크 좋아 보임. 그러니까 원거리, 근거리 다 가능한 경우여가지고 스파크가 채찍도 좋아 보이긴 한데 일단 가자. 이거 괜찮아 보인다. 자, 빨리 가보자. 자, 들어와. 이 패턴 알겠어, 너네 이제. 아, 사실 모를 것 같기도. 그렇지. 아, 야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다음으로 넘어가고. 점프. 그래서 위에서 여기로 넘어가죠. 여기도 뭐 있었는데? 아야. 아, 이건 어떻게 피해? 어렵네. 아까랑 똑같은 줄 알았는데. 아이고. 야! 아. 아. 아, 내 스파크. 아니, 내 스파크, 아. 그렇지. 씨. 아, 스파크 없어진 건 너무 짜증난다. X자였죠, 이거? 아. 오, 안 닿았다, 다행히. 오케이. 아, 이게 안 맞아? 기다립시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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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느낌 좋아.
오케이, 양옆에서 오는데, 맞아, 이거 아까 그거였죠? 위에만 있으면, 위에 있다가 한 여기만 잘 피해주면, 아이씨, 한 번밖에 공격을 못하잖아. 아, 밑으로 뺐는데. 아, 그거 너무 빨리 점프를 뺐다. 슝. 그래서 여기 생기네? 아, 없어졌어. 아. 아! 이거 불 피했어야 됐나, 이거는? 못 먹었어. 씨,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뭐 살벌해, 이거. 아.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아이고. 이게 마지막 페이지인 것 같은데, 그죠? 두 번 정도만 더 하면 끝날 것 같은데. 못 먹었어, 이번에도. 아, 이번에도 못 먹었다. 왜 이렇게 못 먹은 거야? 아, 야야야. 어지럽네. 하나 남았다, 하나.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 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쓰러진다, 쓰러졌다, 쓰러졌다.
오, 빨아들었는데? 아, 표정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되게 되게 귀엽다. 뭐야. 아, 화났네, 저 친구. 자기 몰라줬다고. 야, 근데 그 치면 아프지 않을까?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아, 이제 이거를 빨아들이면 끝날려나? Hi. 벙. 오. 사라졌어. 오른쪽에서 이번에는 똑같이. 아, 근데 이러면 공격을 어떻게 해야 돼? 공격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뭔 소리야, 이걸? 아, 저 친구를 노려야 되나? 이런 식으로? 그럼 두 개가 같이 없어지나? 아니, 하나만 없어지네? 똑같은, 계속 반복인 것 같아요. 야, 이 실수 한 번 하니까 계속 맞네. 이걸 못 빨아먹어? 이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빨아먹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에이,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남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침착하게. 아. 아, 씨. 아, 반대로 했어, 씨. 아, 침착하게 하면 되는데. 괜히 이상하게 했네. 이건 빨리 넘깁시다. 빨리. 여기로 오네.
자, 피하면서 쓱 먹어주시고. 어지러워. 그렇지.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제. 뭐야, 다 없어졌어. 오, 이렇게 다 빨아먹네요. 아, 귀여워. <laughs> 아, 되게 귀엽네. 귀여움으로 시작해서 귀여움으로 끝났다. 진짜 귀여운 거밖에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이렇게 끝이 난 것 같죠? 예. 뭐야, 쟤 혼자. <laughs> 좋습니다. 커비와 친구들의 활약 덕분에 플로라랜드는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아, 이 사람이 이제 지배를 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희망으로 이제 한 톨의 씨앗을 담아서 보냈는데 커비가 있는 집에 딱 떨어지면서 그게 딱 된 거겠죠. 이상하게도 디디디형을 커비로 착각을 했다고? 그렇습니다. 오, 흐드러지게 만발했다고? 예쁘네.
자, 이렇게 해서 트리플 디럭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재밌긴 해요, 확실히. 예, 재밌었고요. 커비가 솔직히 이 커비가 이렇게 귀여운 애로 디자인을 하지 않았다면 아마 소닉처럼 되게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좀 사람들에게 잊혀져 가는 그런 작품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심지어 그죠. 커비보다 소닉은 이제 다채로운 3D도 이제 한번 해보고 그랬는데도 커비보다 인기가 덜 하죠. 예, 그만큼 이제 커비의 귀여움이 되게 큰 몫을 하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되게 그냥 귀엽네요. 예, 귀여운데, 근데 이제 그 신작이 되게 재밌을 것 같단 말이죠. 예, 그 커비의 귀여움 플러스 더욱더 재밌는, 살짝 이제 보니까 진짜 오디세이랑 진짜 비슷할 것 같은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진짜 재밌게 했고, 진짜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